충전 분무기 세 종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5리터짜리 충전 분무기예요. 들고 다니면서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칠 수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제 C타입 충전이 가능해서 그게 굉장히 편하죠. 가정에 있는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된다는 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 시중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저가형 12V 충전 분무기가 되겠습니다. 저가형이면서 옵션들이, 노즐들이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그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가장 제가 기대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 교반 분무기라고 해요. 농약이나 가루약 뭐 이런 것들을 섞어 줄 수가 있어요. 계속 섞어 주면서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고, 요즘에 많이 나오는 마키다 타입의 21V 분무기입니다. 얘는 배터리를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요즘에 많이 쓰시는 젠더라든지 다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많은 교반 분무기가 되겠습니다. 좋다 이거. 뭐 이런 걸 주냐? 8만짜리. <laughs> 메인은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제가 제일 기본적인 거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5리터짜리 분무기입니다. 3.7V 5리터짜리 분무기. 간편하게 돼 있어요. 여기에 동그라미를 큰 동그라미 넣어서 당겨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뭐 없이 쓰시면 되는 거죠. 잡고 떼고 편리하죠. 저가형이면서 미니 분무기인데도 이런 디테일적인 게 조금 신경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타입 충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에서 충전하기가 쉽죠. 충전기 굳이 필요가 없는 거죠. 얘는 뚜껑이면서도 열었을 때는 계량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용량을 체크하셔 가지고 비율을 섞을 수가 있다는 거죠. 얘는 작업 조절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자, 이렇게 고무바킹이 우리가 3개가 들어가 있어요, 샀을 때. 근데 제가 아래쪽에는 2개를 장착했고 앞쪽에 위에 쪽에는 1개를 장착했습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이더라고요. 끝까지 집어넣고 이 앞에까지만 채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물이 새겠죠. 물이 새는 이쪽을 막아 놓고 잠가줍니다. 근데 잠글 때도 완전 꽉 잠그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오히려 오링이 올라타거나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하게 여기도 여기까지만. 저도 해보면서 한 번씩 새길래 적당하게 손으로 잠그시면 됩니다. 너무 과감하게 세게 잠그면 오링만 찢어지고 오히려 물이 샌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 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작동 방법이 굉장히 편합니다. 한번 누르면 그냥 그 다음에 한 번 또 눌리면 그냥 꺼지는 거예요. 이게 답니다. 근데 자, 먼저 LCD 창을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눌리면 39%가 남아있다고 뜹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59M이라고 돼 있죠. 39% 남았으면 현재 59분을 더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았으면 몇 분을 사용할 수 있는지까지가 다 나온다는 거죠. 이제 58분 남았죠. 39% 남았는데 아직 58분을 쓸 수가 있어요. 거의 1시간 가량. 그러면은 100%라고 가정하에 한 2시간 30분 가량까지는 쓸 수가 있는 그런 분무기가 됩니다. 조금 더 멀리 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물총처럼 나갈 수가 있겠죠. 꽉 조으면 안개처럼 나가고요. 분무기 노즐에 대해서 굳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안개 분사되고 직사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C타입 충전기는 여기 구멍이 여기 있습니다. 고무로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오래 쓴다. 3.7V인데도 진짜 오래 쓰네. 분무기가 우리 시중에 쓰고 있는 뭐 12V 분무기처럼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3.7V라고 힘이 전혀 약하지가 않다. 디자인도 이쁘고 가벼워요. 그냥 이렇게 메고 쳐도 되고 디자인도 괜찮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여성분들이나 많이 쓰실 것 같은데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4만원 후반대입니다. 저 가격 대비해 가지고는 성능도 괜찮고 컴팩트하고 뭐 나름 잘 돼 있죠. 사용 시간도 2시간 반까지 쓸 수 있으니까 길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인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번에는 12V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모델입니다. 가격대는 약 8만원에서 왔다 갔다 정도 해요. 12V 충전 분무기고요. 가장 기본적인 분무기인데 조립하실 때는 이 끈을 이렇게 조립하시는 거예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다가 탁 걸어주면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탁 걸어주면 끝입니다. 자, 호스 연결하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연결하실 때 여기에 고무바퀴 막혀 있어요. 여기에다 바로 장착을 하시면 안 되고 떼내고 그 다음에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작업하실 때 제가 바로 이렇게 쪼으면 안 됩니다. 바로 쪼아버리면 얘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얘를 확실하게 들어갔는지 체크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쪼는 거죠. 그래야지 물이 안 셉니다. 요거 가끔씩 그냥 막 쪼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시기 때문에 요 디테일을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됐어. 자, 연결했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12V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12V 8A 납산 배터리입니다. 리튬이온이 있고 납산 배터리가 있는데 얘는 저가형이다 보니까 납산 배터리고 12V 8A입니다. 충전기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죠. 고무 바킹들은 한 번씩 찢어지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분이 들어가 있고, 노즐도 지금 보면 2구 노즐도 있고 줌 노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노즐이 있죠. 요거 한번 다 쏴 볼게요. 이거는 여기에다가 그냥 꾹 눌러 주시면 됩니다.
저 검은색 부분이 충전하는.
그러면 장착이 되는 거고, 충전은 이쪽으로 하시는 거죠. 배터리는 탈착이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분무기 그대로 들고 들어가서 이렇게 충전하셔야 됩니다. 여기 동그라미 쪽으로 해 놓으시면 원하는 양으로 조절할 때는 12V 좀 세네. 자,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고, 아, 이런 거 필요 없다, 무조건 나는 강이다 하시면 내립니다. 그러면은 얘가 안 먹어요. 아무리 조절해도 안 먹습니다. 일자로 해 놓으시면 바로 강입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홀드 당연히 되겠죠. 잡고 스로틀 레버, 그러면은 제가 안 써도 스로틀이 되고 있는 겁니다. 꺼서 떼고, 자, 이 제품 지금 제가 쏴봐서 알겠지만, 자 보세요. 좋죠. 거기다가 2단 약대에 오일 타입 약대입니다. 오일 타입 약대가 일반 약대보다 훨씬 더 고급이죠. 이 가격대가 이런데 이걸 해놨네. 이야, 좋은데. 그리고 한 가지 설명해 드릴 게, 요게 2단 약대거든요. 이가. 자, 풀었습니다. 쫙 올라가죠. 길게 해가지고 사용도 됩니다. 사용하실 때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얘를 쪼았죠. 그러면 밑에도 같이 쪼아줘야 됩니다. 양쪽이 서로 둘 다 같은 방향으로, 위에도 쪼고 밑에도 다 같은 방향으로 쪼아서 쓰시면 물이 안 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높이까지 칠 수가 있는 거죠. 1단으로 했을 때는 요 길이만 봤을 때, 자, 손잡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뭐 한 75cm 요 정도 되는데, 두 뺨이면은 약 50cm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1m 20에서 1m 30 정도까지 늘어나는 거죠. 그렇게 사용을 하십니다. 얘도 마찬가지. 조금 노즐을 풀면 당연히 물총처럼 나가지죠. 자, 감나무에 약을 치고 싶다 하면 이렇게 높이에서 칠 수가 있습니다. 예. 12V 치고 힘은 괜찮네. 자, 그리고 여기서 주는 노즐도 한번 볼게요. 다 해보자. 무슨 노즐인가. 저도 와, 노즐을 뭐 이래 많이 주나 싶은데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구멍이 4개가 뚫려 있어요. 와, 이거 뭐야. 아, 이러면 좀 멀리 날아가는 스타일이네. 특이하다. 4개로 해서 앞으로 쭉 멀리 나갈 때 쓰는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야, 이런 노즐 구성이 좋네. 자, 이런 거는 채소 같은 데 보시면은 밑에서 위로 쏠 때 많이 쓰는 그런 노즐이에요. 노즐이 요렇게 밑으로 향하게 돼 있죠. 요렇게 돼 있죠. 위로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잘 나오죠. 안개처럼 잘 나오죠. 밑에서 이렇게. 이번에는 2구 노즐. 야, 이 노즐값만 해도 이거 살려면은 하나당 3,000원 막 이렇게 날 건데. 2구 노즐입니다. 2구 노즐. 보이죠? 아, 좋다. 아, 이건 좀 좋아 보이는데 일부러 제일 마지막에 써봅니다. 이게 좀 제일 좋아 보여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하하, 이거는 이렇게 나오네. 뭐야 이거. 이거 좋다. 멋지다. 쫙 멀리 날아간다, 안개처럼. 야, 봐, 나무에 쫙 뿌리니까 뭐 한 3m 이렇게 날아가네요. 야, 멋지다 이거.
저도 노즐을 팔고 있는데 뭐 국산, 중국산 이런 거 필요 없이 노즐 이거 하나에 우리가 한 2,000원, 3,000원 팔거든요. 뭐 하나 1,000원, 1,500원씩만 잡아도 지금 몇 개야? 노즐만 10,000원치가 넘겠네. 2단 약대 이런 거 살려고 하면 이것만 해도 10,000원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거는 또 더 비싸겠죠. 뭐 살라고 해도 3,000원, 5,000원 할 것 같은데. 야, 이 구성을 다 준다고? 야, 좋다 이거. <laughs> 진짜 좋네 이거. 가장 기대하고 있는 교반 분무기가 되겠습니다. 교반 분무기는 더 고급이다 보니까 디지털 표시창이 되어 있으며, 자, 보시면은 여기로 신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는 모든 충전 분무기 규격들 다 들어갑니다. 수동 분무기, 충전 분무기들 쓰고 있는 거. 그리고 얘는 호스가 완전 연질이에요. 뻑뻑한 게 없죠. 우리 그 분무기 쓰시는 분들, 노즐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호스가 연질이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게 국내에서 요거를 맞췄다고 합니다. 신주로 해가지고 요것만. 등받이 같은 것도 요 보시면은 기본 프레임에서 다 바꿨습니다. 나름대로 푹신푹신한 걸로 바꿨고, 어깨끈도 푹신푹신하게 해놨고, 등받이도 스폰지 돼 있는 걸로 바꿔놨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에 신경을 썼죠. 용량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5리터, 10리터, 15리터, 20리터. 요거는 20리터 분무기고요. 저기 검은 색깔 안에 보시면 고 거름망도 보이고 밑에는 프로펠러가 있죠. 제가 돌려주면서 교반을 시켜주는 겁니다. 교반 한번 해볼게요. 돌아가는 게 보입니까? 요거를 틀어놓고 사용하게 되면은 계속 약을 저어줄 수가 있는 거죠. 보통 교반이 안 되는 분무기를 대부분이 가지고 계신데, 그런 경우에는 넣고 나서 흔들어요. 막 흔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가루나 이런 것들은 다시 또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반대쪽을 쳐야 되는데 그쪽 약을 칠 때는 이미 다 가라앉는다는 거죠. 그러면 골고루 안 섞여 있다 보니까 조금 별로겠죠. 근데 교반은 써주면은 계속 돌아가고 있다는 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써주면은 훨씬 효율성이 올라가겠죠. 예. 요거는 뭐냐면은, 자, 열었을 때 보관함입니다. 보관함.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2구 노즐, 3구 노즐, 자, 확장형 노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이 안에 이건 안 들어가지네. 작은 것들은 간단한 것들을 이렇게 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보관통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제품에 또 제가 가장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저는 이게 제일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18V 5A 배터리를 집어넣었어요. 넣었는데도 이만큼의 자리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뭘 뜻하느냐? 마키다 타입의 배터리 또는 다른 집에 있는 디월트, 보쉬, 밀워키 배터리들도 젠더만 있으면 다 사용이 되기 때문에 호환성 엄청 좋아지는 거거든요. 자, 이제 한번 써볼게요. 분무기를 쓰실 때는 빨간색 버튼을 키면 강으로 해놓는 거예요. 일자로 해놓으면. 근데 나는 수동으로 조절하면서 하고 싶다면 이걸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동그라미로 해놓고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록색은 교반 쓰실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충전하실 때는 여기 DC잭으로 충전을 여기에다가도 바로 하실 수가 있고, 또는 배터리를 아까처럼 꺼내 가지고 집에서 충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호스가 안 꺾일까 봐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호스가 말랑말랑해서 잘 꺾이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꼬임이 없네요. 자, 한번 비교해 볼게요. 12V 때와 얘와 디테일은 똑같아 보이나 조금 다르죠, 모양이. 얘 대가리도 더 크고, 왠지 아십니까? 힘이 더 세기 때문에 물 나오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크게 해놨어요. 얘보다 얘가. 그 다음에 여기도 신주로 바꿔놨습니다. 얘가 더 좋아지죠, 약대가 또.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쓰는데 떡떡떡떡떡 이렇게 쓰죠. 왜 그럴까요? 기계가 별로라서. 12V는 잘 됐는데 왜 오히려 18V가 별로일까? 그거는 뭐냐면 얘는 힘이 워낙 좋은 애라서 당구를 쓸 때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당구를 쓸 때는 조금 자, 약하게 조절을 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당구를 쓰실 때는. 강으로 써버리면은 물은 많이 나가고 있는데 앞에 나가는 게 너무 좁다 보니까 이렇게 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다이얼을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세게 한번 써볼게요. 2구 노즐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시중에 대략 뭐 한 2, 3천원 정도 파는 거 그겁니다. 자, 요럴 때는 한번 잠가 주시고 잘 나오죠? 자, 지금 제가 강을 안 해놨죠. 이제 강을 해볼게요.
힘은 좀 더 센 것 같네. 그 다음 상구 잘 나오죠? 와, 상구짜리인데도 시원하다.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와, 처음엔 땅에서 많이 흔들었겠죠. 근데 이렇게 치다가 잘 치고 있어요. 치다가 약이 좀 또 가루가 좀 밑에 깔아앉았을라나? 막 이렇게 해갖고 쳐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교반이 된다면 쫙 걱정하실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만 치면 된다는 거죠. 왜냐? 교반이 되고 있으니까. 좋죠? 출렁거리는 게 밖에서도 보입니까? 자, 아, 좋다. 힘도 18V라서 힘도 괜찮고 교반도 되고 뭐 약 치는데 걱정이 없어요. 나름 지금 여기에 푹신푹신하게 좀 두껍게 해놨거든요. 가격대는 이게 한 17만원, 17만원, 뭐 18만원 이 정도 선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18V 5A 배터리이기 때문에 한번 충전하시면은 이게 20리터 분무기거든요. 그러면 400리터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20통을 칠 수가 있습니다. 용량이 크죠. 18V 5A. 그리고 나는 요즘에 21V가 좋다던데 21V 분무기 쓸 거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18V, 20V, 21V 같은 이야기입니다. 18V가 21V급이라는 게 아니라 같은 배터리를 용어를 다르게 부를 뿐입니다. 정격전압, 최대전압. 그래서 18V 분무기가 충분히 센 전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5A의 배터리를 주기 때문에 400리터 20통을 칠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소비자들이 이제 의심하는 것들이 뭐냐 하면은 뭐 AS 잘 되냐, 그 다음에 뭐 중국 제품들 어차피 뭐 해외 직구로 다 싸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 제품들은 AS 전부 다 부속별로 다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완세트입니다. 여기가 부서졌다고 살 수가 없고 요렇게 완세트예요.
그 다음에 물통 이렇게 따로 완세트고, 그거 빼고는 어디가 부서졌니 어디가 부서졌니 다 한 방에 구해지고, 그러니까 부속 못 구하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AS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요즘에 클로버 제품 농협에 엄청 많이 깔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경남, 경북 지역부터 시작해 가지고 쫙 깔리고 있는데, 이 제품들이 가격이 좋으면서 품질이 괜찮다고 지금 농협에 많이 깔아놨거든요. 품질이 안 좋으면 거기에 입점 자체가 안 됩니다. 적당한 품질이 안 나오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좋으면서 품질 괜찮고 AS 잘 되고 나름대로 검증된 그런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